네, 오창익의 뉴스공감 계속하겠습니다. 김종대 연세대 통일연구원 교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지금 뭐 활발하게 정상 외교가 진행 중입니다.
네.
네, 일단 아세안 플러스 3도 했고 그다음에 지금 G22 진행 중인 거죠?
네.
네.
G20 정상회담 차 발리에 지금 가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지금입니다.
네.
6시부터 시진핑 국가주석하고 이 정부 처음입니다. 그 한중 정상회담이 시작된다는 뉴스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원래 출국 전에 한중 정상회담에 대해서 밝히지 않았었잖아요.
아니,
만남이 있으면 좋겠다 이 정도였죠.
오늘 아침까지도 불투명하다 그랬어요.
네네.
예, 그런데 오전에 한 9시에서 10시쯤 갑자기 속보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런 만큼 굉장히 어렵게 조율된 정상회담이고, 그래서 자칫 스쳐갈 뻔했던 그 한중 정상의 만남이 정식 정상회담으로 성사가 됐습니다.
뭐 그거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네, 고무적인 일이죠.
예. 그럼요. 네. 중국 측에서도 기대감이 나왔습니다.
네.
그 우리 언론사에 보낸 메시지에서 아주 원만하고 포용적이고 협력적인 그런 정상회담이길 기대한다는 이미 메시지가 사전에 나왔고, 그런 만큼 중국이 한국에 대해서 너무 미국 품에 안기지 말고 한국이 자주적으로 이렇게 좀 판단해서 좀 줏대 있게 행동해라, 이런 주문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뭐 이를테면 중국 입장에서도 우리도 한국에게 줄 게 많다, 뭐 이런 구애 전략도 있지 않을까요?
예, 이미 지금 한국하고 중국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 또 중국 표현으로 말하자면은 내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내가 있는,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저번에도 이미 한중 그 직접 투자액이 1,000억 달러를 넘어섰고, 예, 무역 투자, 무역에서도 이제 3천억 달러 교역을 돌파했고, 그런 만큼 저 첨단 기술에서 앞서 나가는 아직까지 한국에 대한 그 중국의 기대감이 전혀 식지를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면에서 자꾸 인도 태평양 전략을 명분으로 해서 한미일이 이렇게 결속하는 데 대해서 서운함 내지는 조금 거부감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그런 서운함이나 거부감을 달래는데 한중 정상회담에 초점이 좀 맞춰지는 겁니까? 아니면 윤석열 정권의 입장은 어떨까요?
예, 일단은 윤석열 대통령이 그 지난번 8월이죠. 그 한중 수교 30주년 그 기념 메시지에서 시진핑 주석을 직접 뵙기를 학수고대한다는 이런 어떤 입장을 내면서 한중 관계에 대한 좋은 메시지를 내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런 만큼 이번이 첫 상견례로서의 그 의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아무리 이제 미국과 동맹이라 하더라도 중국하고 척지고, 어떤 양국의 기업인들이나 시민들이 불이익을 무릅쓰고 아픔을 겪으면서까지도 이제 decoupling이라고 하는 이혼의 수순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는 다소 속도 조절 내지는 그 조정이 있을 거라고 좀 기대하고요. 예.
일단 한중 정상회담이 성사됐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 정부가 한미일 강화만으로 가진 않는다라는 메시지를 중국에 보낸 것이라고 해석해도 자연스럽습니까?
음. 예. 예. 아니, 그렇습니다.
네.
예. 여러 차례 만나고 싶다는 그 메시지를 우리가 줬기 때문에 중국이 응답을 했다.
네.
이 점은 뭐 나름 평가해줘야 될 대목이죠.
네네.
예.
그러면 뭐 이후에 6시부터 지금 한중 정상회담이 진행 중이니까요. 이후에 결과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실 안보면에서도 지금 다자간 외교가 굉장히 중요한 무대일 텐데 그런 의미에서 한미일 정상회담을 열었다는 거죠.
네.
북핵 관련해서. 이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저는 뭐 단순히 북한 문제에 대비해서 한미일이 안보 협력한다, 이 정도 수준에 그친 정상회담이 아니라고 봐요.
네네.
예, 이번에 한미일 삼국 정상회담에서 공동성명이 나왔는데 이것은 북한을 초월해서 어떤 동아시아 전체, 인도태평양 전체 범지역 전략에서 공조를 하기로 한 겁니다. 저는 뭐 심하게 얘기하자면 거의 이제 준군사동맹 선언이라고 봐요. 그런 만큼 이번에 아주 포괄적인 그 협력을 담은 한미일 정상선언은 인도 태평양 차원에서 남중국해와 대만해협 또 북한에 이르기까지 이런 문제에서 다 공조하기로 일단은 선언을 한 것이고, 또 구체적입니다. 미사일 방어 경보 정보도 실시간으로 공유하기로 했다.
네.
이건 상당히 구체적인 거고 많이 나간 거거든요. 이런 문제들 또 이제 공급망에 관한 어떤 그 안정적이고 회복력 있는 공급망 대책이라든가 또 앞으로 5G, 6G에서 그 오픈 RAN 방식이라고 일컬어지는 중국의 그 화웨이를 필두로 한 디지털 팽창을 견제하는 이런 방법론까지도 합의한 거거든요. 예, 또 더 나아가서는 하나의 어떤 그 가치 외교, 동맹 외교가 이제 집단 안보로 발전하고 있는 이런 블록화, 진영화, 어떤 집단화되는 이런 어떤 그 이정표를 세웠다고 저는 봐요. 그런 면에서는 너무 굉장히 많이 나간 겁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교수님도 이제 의정 활동도 하셨지만 이 기존의 한미일 동맹 체계를 공고한다든지 뭐 실제로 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사실은 국가적 합의 내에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음. 예.
그렇죠?
예.
일부 국민의 반대가 있을 수는 있지만 여러 차례 반복적으로 어떤 정부든 간에 또 어떤 국회든 간에 인준하고 그랬던 거죠.
음. 예. 음. 네.
그런데 한일 동맹을 강화한다는 거는 또는 동맹 차원으로 이렇게 격상시킨다는 건 새로운 의제 아닙니까?
음.
이런 경우는 정부가 이렇게 정할 수 있는 겁니까?
예.
아니면 좀 의회 차원에서 그래도 한번 들여다보는 작업이 필요한 겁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한일 간의 동맹관계 수립이라는 용어는 없습니다.
네, 없죠.
예, 그리고 준동맹이라는 어떤 이런 것도 극구 피해가면서 내용만 합의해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네. 아니, 그러니까 말은 그렇게 쓰지 않지만 실질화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미사일 경보 정보의 공유 같은 경우는 어떤 미사일 방어의 낮은 차원, 소극적 단계에 이미 시작이 된 거예요.
네네.
적극적 단계는 요격입니다. 소극적 단계는 공동의 경보 발령, 대피 이런 거거든요.
네.
예, 그런 점에서 이것은 이미 그 한미일 삼각 MD 미사일 방어 체계의 초보적 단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기존의 지소미아라고 일컬어지는 군사정보보호협정하고는 차원이 다르다.
그러니까요.
예, 이 부분 분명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걸 제가 여쭙는 건, 자, 정부에서 대통령과 정부 수장들이 이렇게 합의하면 되는 거냐, 아니면 국회 차원에서 좀 들여다보거나 하는 안전장치는 없는가, 이런 걸 여쭤보는 겁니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것을 법적으로 국회가 견제할 방법은 없지만 정책을 견제하고 감시한다는 의미에서 개입을 해야 되겠죠.
네.
사실 이것을 국회가 인준을 하거나 법적으로 구속력을 발휘하려면 조약이 있어야 됩니다.
네.
조약은 국회 비준을 받아야 돼요.
그렇죠. 네.
근데 이런 법적 절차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안보에 관한 우리 주권에 관한 중대한 사항이 법 바깥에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현재.
네.
그런 점에서는 국회가 이 문제에 어떻게 들여다보고 또 어떤 국민의 요구를 전달할 것인가 이런 다양한 방법들은 지금부터 고민을 해야 됩니다. 저는 그게 예산과 정책이라고 봐요.
네.
예.
아니, 그러니까 보통 윤석열 정부에서 자주 쓰는 기법 중에 하나가 법률 개정이 어려우니 시행령 통치로 돌아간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조약이나 이런 걸 맺기 어려운 상황이고 국민적인 반발도 상당하니까 실제로 하면서 하고 싶은 걸 하는 방식이라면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고 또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 게 아니냐.
예. 자, 이 부분에 말입니다.
네.
지금 굉장히 중요한 함의가 있는데 이번에 한미일 삼국 정상회담에서 중국을 중요한 어떤 그 도전이라고, 예, 중대한 도전이라고 선언해 버렸어요.
네. 네.
이것은 뭐냐면은 이제는 한미일 삼국의 공동의 적이 중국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공동의 적을 설정하고 안보 협력을 조율하는 겁니다. 근데 대한민국 헌법 가치는 뭡니까? 또 우리 안보의 기본 목표는 뭐예요?
세계 평화.
중국입니까?
네, 남북
예, 중국이라는 것을 과연 우리가 그 존재를 경쟁자나 적으로 상정하고 우리 안보 정책을 수립하는 게 어떤 법규와 어떤 규범에 근거해서 가능한 것이냐.
어디에도 없죠. 네.
이 부분이 집중적으로 우리가 좀 우리 국민 주권으로 따져야 될 대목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보통 준동맹이다, 동맹으로 간다는 거는 적을 상정해서 공동의 적을 상정해서 동맹을 맺는 것인데 이번에 그런 어떤 맹화적인 가능성이 다 드러난 거거든요. 공동의 적 나온 거예요.
네.
중국이에요. 그다음에 안보 협력하는데 기술적으로 시스템적으로 협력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북한을 초월해 가지고 인도 태평양 또는 동북아 지역에서 한미일이 공동 군사 훈련을 한다든지 또 거기에서 어떤 정책적인 어떤 공동의 어떤 이제 전략 대화가 이루어진다든지 더 나아가서 군사 기술적 무기 체계에 있어서도 어떤 그 상호 운용성을 도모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의 동맹이 되는 겁니다.
아니요.
이게.
그러니까 그렇게 운영 체계에서의 뭐 이렇게 뭐 교류라든지 이런 데서 멈추지 않고 그야말로 유사시에 공동 행동을 할 가능성도 열어놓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 부분이 당혹스러운 건데 저로서도 중국을 그렇게 공동의 어떤 그 상대로 설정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 헌법에 같이 우리는 한국 주도로 대한민국을 통일하는 거잖아요.
네.
우리 헌법 가치잖아요.
그렇죠. 네.
일본이 이거 한 번도 인정한 적 없어요. 일본이 언제 한국 주도의 통일을 동의했습니까? 휴전선 이북 북한은 별개의 주권 국가다.
네네.
그건 대한민국 주권이 통하는 지역이 아니다. 이게 국제법에 그렇게 나와 있다. 이게 일본 입장이죠. 그렇다면은 말하자면 이런 겁니다. 신라가 삼국 통일을 할 때 고구려 백제와 싸울 땐 당나라가 동맹이죠. 그러나 통일이 되고 나니까 어때졌죠?
그렇죠. 네. 같은 나라니까.
당나라가 적이 돼버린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우리의 국시, 우리의 국시와 우리의 헌법적 가치에 일본이 다 동의하는가?
그 국제관계는 그런 면에서 냉혹하죠. 네.
또 우리의 그 변함없는 어떤 그 친구 역할을 해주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 우리 국민들의 경계심이 있는 것이죠.
그렇죠.
예, 의구심이 있는 것이죠.
특히 우린 식민지 지배를 당했었으니까요.
식민지 역사 문제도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죠.
네. 네, 해결되지도 않았고요.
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전후 70년의 질서가 여기서 끝나는 것이고, 그 다음에 70년간 보수 진보 정권 할 거 없이 다 고수해온 균형 외교, 주변 모든 나라와 선린 외교를 맡고 있는 균형의 기조가 여기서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중대한 국가의 운명에 관한 것이고, 이런 국가 안전보장에 관한 중대한 사항은 국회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게 헌법 정신이므로 이 부분을 헌법 가치 차원에서 앞으로 한일 관계에 대해 국회가 강력히 개입하겠다.
그러니까, 네. 네네.
얼마든지 주권자로서 국민을 대리해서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은 앞으로 저 국회에서 좀 각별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저도 그런 의미에서 이게 사실은 뭐 이 방향이 옳으냐 그르냐를 떠나서 상당히 중요한 전환이기 때문에 외교부 또는 뭐 대통령실의 관계자 몇 분이 결정할 사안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네.
네. 아니, 그렇죠. 예, 거기에다 한일 정상회담이 또 비공개로 처리됐단 말입니다.
네네.
예, 공동성명도 안 나왔고, 그러나 무언가 중요한 합의가 있었다고는 저는 추론할 수밖에 없어요. 이 정도의 한 삼국 정상화를 했다 그러면 한일 양자회담에서도 상당히 깊이 있는 논의가 있을 것이고, 특히 징용공 노동자 배상 문제에 대해서도, 예, 이 문제에 대해서도 기시다 총리가 이후에 말하는 걸 봤을 때 뭔가 진전이 있었다고 봅니다.
네, 과거사 문제요? 네. 아니, 입장 발표는 아무것도 없었다, 뭐 이런 입장인데 이면에는 뭔가 진전이 있다고 보이셔요?
있었다고 봅니다.
아, 네.
왜냐? 기시다 총리가 언론에 브리핑을 할 때 이 징용공 문제에 대해 가지고 상당히 어떤 그 중요한 어떤 대화가 있었다고 시인을 해버렸어요.
네네.
그렇다면 그건 뭡니까? 기시다 총리는 자기 성과라고 보는 거예요. 자기 성과라고 보는 거죠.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었군요, 그럼.
예, 그렇게, 예, 그러니까 그게 본인한테 불리하다면 말했을 리가 없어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우리 그 외교부나 대통령실 설명에는 이런 게 없습니다.
정치인인데요. 네.
아무런 설명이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무언가 일본에 좀 양보한 거 아니냐 또는 양보할 뜻을 비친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것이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합리적이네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미사일 경보에 대한 정보를 일본에 제공하는 건데 일본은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배제한 조치를 원상회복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화이트리스트에서 반도체 제조 장비 한국 수출을 심사하겠다고 한 명분이 뭐였습니까? 한국은 안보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 나라다.
네.
이건 전략물자다. 그래서 앞으로 심사하겠다. 이건데 안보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 나라끼리 어떻게 안보 협력을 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네, 말이 앞뒤 안 맞습니다.
그러면 이런 정도로 우리가 일본에게 존중을 하고 많은 양보를 해줄 어떤 그 의사라면 일본도 우리를 존중하고 또 과거에 우리 경제 침략한 걸 원상회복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이래야 상호 신뢰가 되고 국민이 그나마 이해를 하는데 지금 그 조치가 없었단 말이에요. 없었어요.
그러네요.
예.
네.
그렇다면 이 한일 간의 비공개로 이야기한 내용은 무엇이며 이게 우리가 일본을 존중하는 만큼 일본도 우리를 존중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이 돼야 되는 것이죠. 그게 확인이 안 된다면은 이런 어떤 그 비공개 회담과 이런 어떤 급격한 국가의 전략 노선의 그 변침이 향후에 우리한테 무슨 영향을 주는지 전혀 알 길이 없는 것이죠. 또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안전보장의 문제인데 일본이 우리를 안보로에서 신뢰하지 못하는 나라라고 한 말을 취소한 적이 있느냐?
네.
없어요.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우리가 무엇을 양보하는 방식으로 한일 협력이 진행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일 관계에서 보면 일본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뭐 얻거나 챙겨가는 게 있는데 우리가 얻거나 챙겨가는 건 뭐냐라는 의문이 자꾸 생긴다면 이에 대해서는 뭐 집권 세력이 정확히 설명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예. 아니, 그렇습니다. 그런 불투명한 가운데 관계 개선이랑은 저는 좀 도모하기 어렵다고 보고 정권끼리는 할 수 있으나 시민들끼리는 이해 못합니다.
네네.
거기에다 미국하고 관계도 똑같은 거예요. IRA에 대해서 이번에 논의가 안 된 걸로 보여지는데, 아니 우리가 미국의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공장 다 져주고 일자리 다 만들어주는데 미국은 우리한테 뭘 해줄 거냐?
왜 이런 질문 못 합니까?
해야죠. 네.
당연히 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계속 우리가 뒤통수 맞는 방식으로 이렇게 동맹이 이루어지면 한국 국민들의 상실감이 너무 커요. 불이익도 크고요. 그러니까 이런 점에서 우리가 지금 미일에 협조해주는 뉴스는 굉장히 많이 나가는데 우리가 무슨 성과를 거뒀다는 뉴스는 없단 말입니다.
네.
이 부분이 조금 제가 보기에는 이번 외교에서 좀 굉장히 뭔가 좀 우리가 너무 그 앞질러가고 과속하는 거 아니냐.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는 존재했는가. 이 점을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네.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가 있었나?
그렇습니다. 예.
네. 가서 얼마나 벌어왔냐? 이렇게 거칠게 물을 수도 있는 거네요.
아니 그렇죠.
네.
해준 게 얼만데.
네.
예.
준 건 얼마고 받은 건 얼마냐?
네.
이건 국민의 질문이고 또 이후에 국회의 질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국회가 이럴 때 제대로 역할을 해줘야 그래야 외교도 국익 중심의 외교가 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김종대 교수님과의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